대변인, 채널A 홍지은입니다. 아까 입장문 내셨지만 북한에서 이틀 연속 지금 담화문을 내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북한도 대화를 위한 조건을 좀 제시한 거 아니냐 이런 관측도 있어서요. 대통령실의 좀 자체 평가가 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정동영 장관이 어제 한미 연합훈련 조정을 건의하겠다고 했는데 실제 이 건의가 이루어졌을지, 그리고 대통령실은 이 한미 연합훈련 조정과 관련해서는 어떤 생각이신지도 궁금합니다.
일단 굉장히 이례적으로 김여정 부부장이 이틀 연속 입장 및 담화를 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 정부는 북 고위 당국자의 이 담화에 대해서 굉장히 유의하고 주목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워낙에 꽤 오랜 시간 동안 지난 몇 년간, 특히 지난 전 정부 동안 좀 대결적인 관계와 적대적인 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상호 신뢰 회복이라는 게 좀 먼저겠구나라는 반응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정부는 안 싸우는 것 이상으로 싸울 필요조차 없는 평화 상태가 가장 유익한 상태고, 그리고 그게 가장 편안하게 적대감도 그리고 전쟁도 없을 그런 안전한 한반도를 만들고자 하는 것이 이재명 정부의 입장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가 뭐였죠? 네, 한미연합 훈련에, 연합연습 훈련에 관한 질문이신데, 어제 정동영 장관이 그런 제안을 하겠다라고 공공연히 말씀도 하셨고, 그리고 임명식 다음에 티타임 때도 가끔 그렇게 그 정도만 얘기하셨고, 지금 현재는 다양한 부처를 통해서 그 부분에 대한 의견을 듣겠다라고 하는 거기서 더 아직은 나아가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